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렸지냐?
극장판 요괴워치 대망의 제이 탄! 이번 요괴워치는
민호가 흐릿하게 보이다냐?
그래, 나 존재감 흐릿하다.
그게 아니라 진짜로 유령처럼 흐릿하다고!
다섯 개의 수수께끼.
이건 사상 최악의 위기야. 염라대왕이 인간과 요괴 사이를 갈라놓으려 하고 있다고.
이 세상엔 신기한 일이 참 많구먼. 간다냐!
놀라움과 흥분.
로켓 펀치!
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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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한테 맡겨라 뿅.
신비한 다섯 개의 이야기.
너희들의 정체는 대체 뭐냐?
흥분과 스릴이 가득한 대모험.
주인님, 부디 멋진 요괴가 돼서 돌아오세요. 내가 요괴가 된다고?
과연 인간과 요괴의 운명은 어찌 될 것인가?
극장판 요괴워치!
염라대왕과 다섯 개의 이야기다냥!
겉모습은 요괴.
두뇌는 빨간 고양이.
진실은 언제나 너! 네! 장난치지 말고 똑바로 해! 영화관에서 기다릴게요.
여러분이 기다리던 요괴들의 새로운 모험이 시작됩니다.
내게 보여다오, 인간과 요괴의 우정이란 것을.
요괴들에게 벌어진 의문의 사건들. 여긴 요괴 시청입니다. 당신은 여기서 요괴가 되는 거죠.
내가 요괴가 된다고?
응? 평범 일.
요괴가 돼서도 평범하시군요.
너무해. 여기가 미래 세상이라고냐!
가자! 발사!
귀여운 아우가 생겼구먼.
난 올해 산타클로스 당번이다, 뿅. 아, 그러셔?
이게 인간과 요괴의 우정인가?
야옹아.
마수라님! 이 시간 이후로 인간과 요괴의 교류를 금지한다!
요괴와 인간들에게 닥친 최악의 위기.
그렇다면 요막에 가서
싸우자냐!
물러서 계십시오!
받아라, 뿅!
우정을 지키기 위한
인간과 요괴가 친구가 되는 일 따윈 인정 못해!
요괴와 친구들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울 거다!
대모험이 시작된다.
나와라! 염라대왕! 극장판 요괴워치!
염라대왕과 다섯 개의 이야기다냥! 몇 번 봤어요?
한 번 봤어요.
두 번 봐야죠. 이건 보면 볼수록 감동이라고요.
하나 보세요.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예요. 영화도 보고 한정판 선물도 받자.